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안식일 학교 진행을 맡은 김잠원.
선원입니다. 저희는 오늘 안식일 학교의 진행을 아, 죄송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개척대에서 안식일 학교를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가 방학 동안 한글 학교와 개척대 활동을 하는 동안 짬짬이 시간을 내어 준비했는데요. 긴장되고 부족한 순서지만 넓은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skit 세 편과 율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skit 한, skit은 한국어로 두 편, 영어로 한 편으로 준비했습니다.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님께서 예루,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 예루살렘에 있는 야문 곁에 베데스다라는 곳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도착했습니다.
예수님, 베데스다에 도착했습니다.
알겠다.
거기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이 예수님이 이 병자를 보고 오래된 병인지 아셨습니다.
낫고 싶으냐?
네, 근데 어, 물이 움직일 때 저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일어나 네 자리 들고 걸어라.
네? 걸으라고요?
그렇다.
네, 한번 일어나 보겠습니다. 와, 일어났다! 감사합니다.
잠깐! 왜 안식에 자리 들고 가냐?
저를 고쳐주신 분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하셨습니다.
누구냐?
저기, 어, 아까 저기 있었는데.
다음에 또 만나면 가르쳐주거라.
네, 꼭 알려드릴게요.
그 후에 예수님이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어, 안녕하세요.
보라, 네가 나았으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네, 알겠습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말하니라.
어, 유대인이다. 저를 고쳐주신 분은 저기는 예수님입니다.
뭐 예수라고?
네.
뭐 예수?
스킷 끝. 인사.
예수님이 티베리아스 바다 옆에 있는 산으로 올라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러 왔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언덕 꼭대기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회개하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어요.
아멘, 아멘. 지금 몇 시지? 배가 고프네.
그런데 어떡하지? 어디서 밥을 사 먹을 곳도 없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백 데나리온 어치 빵을 사도 부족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 여기 보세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가진 한 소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턱도 없겠죠?
백석을 앉게 하라.
네, 알겠습니다.
아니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모든 사람들이 자리에 앉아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든 도시락 가방을 들고 기도하셨어요.
나눠 주어라.
네, 예수님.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맛있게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와, 오늘 예수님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우리를 모두 배부르게 하셨어.
맞아, 그분은 참 선지자야.
그리고 예수님은 홀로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Skip to 끝.
On the third day there was a wedding in Cana of Galilee, and Mary, the mother of Jesus, was there. Jesus and his disciples were there as well.
Everyone, we're starting the wedding.
I'm thirsty.
Me too. 여기 주스 주세요.
When they ran out of wine for the guests, Mary, the mother of Jesus asked him for help.
We have no more wine.
Mother, what does this have to do with me? My hour is not yet come.
Mary then to the servant, saying,
Whatever he says to you, do it.
Yes, ma'am.
There were six water pots of stone that could hold to twenty to thirty gallons each.
Fill the water pots up to the top.
Yeah.
I'm done.
Draw some out now and give it to the master of the feast.
Oh, yes.
When the master of the feast tasted the water that was made wine, he called for the bridegroom.
Every band at the beginning sets out the good wine, but you have kept the good wine until now.
This beginning of signs Jesus did in Cana of Galilee and manifested his glory. And his disciples believed in him. 세 번째 스키 끝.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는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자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단 걸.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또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즐거운 순서 되셨습니까? 우리 친구들 모두 올라와 주세요.
오늘 순서에 참여한 친구들, 김하늘, 박한결, 김주원, 벤, 신벤자민 하고 김리연입니다. 하고 선원이 오빠 그리고 저 김자먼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순서에, 순서를 준비할 수 있어서 참 즐거웠습니다.
네, 저도 참 즐거웠습니다. 이 모든 순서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된 순서를 마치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